우리는 주님을 알았고 구원을 위한 그분의 십자가도 믿었으나 우리는 실제로 그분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자신을 위해 살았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등잔에 성령님의 기름을 가득 채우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영생을 받았지만 땅 위에서 우리의 삶을 허비해버렸습니다. 나는 이 말에 지극히 놀랐으나 또한 이곳에서는 아무도 거짓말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미련한 처녀들은 바깥 어두운 곳에서 이를 갈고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닙니까? 내가 항의했다. 우리가 그랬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낭비해 버렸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우리가 겪었던 그 비통함은 세상에서 가질 수 있는 어떠한 슬픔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 비통의 어둠이란 오직 그것을 경험한 자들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어두움은 우리가 저버렸던 주님의 영광 옆에서 드러날 때가 더욱더 확대됩니다. 당신은 지금 천국의 가장 낮은 자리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을 알고서도 계속 자기 자신을 위해 사는 것보다 더 어리석은 것은 없습니다. 여기 와서야 그것의 실체를 배우게 되는 것은 세상의 영혼이 경험할 수 있는 것을 초월하는 하나의 큰 슬픔입니다. 우리는 가장 큰 어리석음으로 인하여 이 바깥 어둠의 고통을 당했던 자들입니다. 나는 아직도 믿을 수 없었다. 그러나 당신들은 내가 상상했던, 즉 하늘에 있는 자들보다 훨씬 더 영화롭고 기쁨과 평안이 충만해 있습니다. 나는 당신들 안에 어떠한 양심의 가책도 느낄 수 없습니다. 그런데 나는 여기서 당신들이 거짓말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내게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나의 두 눈을 똑바로 응시하면서 그가 계속 말했다. 주님께서는 또한 당신이 이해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분의 심판대 앞에서 나는 지금까지 경험할 수 없었던 영혼의 가장 큰 흑암과 양심의 가책을 맛보았습니다. 비록 여기서 우리는 당신들과 같이 시간을 재지 않으나 그것은 우리의 세상에서의 한 평생만큼이나 길었던 것으로 느껴졌습니다.
내가 뉘우치지 않은 모든 나의 죄와 어리석은 행동들이 내 자신과 그리고 여기 있는 모든 사람 앞을 지나갔습니다. 당신은 이것을 경험해 보기 전까지는 그 비통함을 알 수 없습니다. 나는 비록 주님의 영광 앞에 서 있었지만 내가 지옥의 가장 깊은 굴 속에 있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분은 나의 전 생애가 완전히 재현될 때까지 매우 단호하셨습니다. 내가 죄송하다고 하면서 그분의 십자가의 자비를 간구하였을 때 그분은 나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어두움을 제거해 주셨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내가 그분 앞에 서 있으면서 체험했던 그 참혹함을 느끼지는 않으나 그것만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오직 여기서만 그러한 것들에 대해 고통은 계속 느끼지 않지만 기억할 수는 있는 것입니다. 천국의 가장 낮은 부분에서의 한순간이 땅 위에서의 가장 높은 삶 천년보다 더 위대합니다. 이제 나의 어리석음에 대한 애통은 기쁨으로 변했고 비록 내가 천국의 가장 낮은 곳에 있지만 나는 이 기쁨을 영원히 누릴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다시 구원의 보석들을 생각하기 시작했다. 어쩐지 나는 이 사람이 말해준 모든 것이 그 보석들에 의해 계시되고 있는 것을 알았다. 내가 산을 올라가든지 아니면 안으로 들어가든지 매 걸음마다 주님의 길은 내가 이전에 이해할 수 있었던 것보다 더 무섭고 동시에 더 경이롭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었다. 나를 응시하면서 나의 옛 친구는 계속 말했다. 당신은 단순히 이해하기 위해서 이곳에 온 것이 아니라 경험하고 변화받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이곳의 다음 계급의 영광은 우리가 갖고 있는 것보다 몇 배나 더 큽니다. 그 위로 계급이 올라갈수록 그 영광은 그 전의 계급보다 훨씬 더 커집니다. 그것은 각 단계가 더 영광스러운 영적 몸을 가져서가 아니라 각 단계가 모든 영광의 근원인 보좌에 더 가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나는 더 이상 내 실수에 대한 슬픔을 느끼지 않습니다. 나는 실제로 아무것도 받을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나는 오직 은혜로 이곳에 있으며 내가 받은 것에 대하여 너무나 감사할 따름입니다. 주님은 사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나는 지금 하늘의 다른 영역에서 많은 경이로운 일들을 하고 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비록 제일 바깥 가장자리에 있지만 그저 이곳에 남아 주님의 영광만을 바라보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멀리 눈을 돌리며 이렇게 덧붙였다. 하늘에 있는 모든 이들이 주님의 위대한 신비가 벗겨지는 것을 보기 위하여 또한 마지막 전쟁에서 싸우게 될 당신들을 보기 위하여 지금 이 방에 있습니다. 당신은 여기서도 그분을 볼 수 있습니까? 내가 물었다. 나는 그분의 영광은 멀리서 볼 수 있지만 그분을 볼 수는 없습니다. 나는 당신보다 몇 배나 잘 볼 수 있습니다. 그가 대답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여기서라도 나는 그분과 그분이 행하고 계신 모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는 그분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나는 지구도 볼 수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 모두에게 그러한 능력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당신들을 지켜보고 있는 구름같이 많은 증인들입니다. 그가 반복하여 말했다. 그리고 나서 그는 고개를 숙여 인사하고 자기 자리로 되돌아갔다. 나는 그가 내게 말해준 모든 것을 이해하려 애쓰면서 다시 걷기 시작했다. 내가 다시 그가 말했던 미련한 처녀들, 즉 땅 위에서 영적으로 졸면서 자신의 일생을 낭비해버린 자들이라고 했던 그 많은 군중들을 바라보니 만일 그들 중 한 사람이 지금 세상에 나타난다면 신처럼 숭배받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러나 그들은 여기 있는 자들 중 가장 작은 자들인 것이다.